네, G1방송입니다.
이번에 추석 특집으로 시장을 돌아다니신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저희 이번에 추석으로 일손이 좀 부족한데 누구 좀 보내주실 수 없나요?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까치까치 추석은 모두들 메리 메리 추석. 근데 건 오빠는요?
인턴 졸업하셔서 다른 회사 가셨어요.
아, 정말요? 아, 그럼 오늘 전솔미 단독 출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떡해. 어떡해. 단독 출연. 어떡해.
언니가 여긴 어쩐 일이세요?
아니, 어쩐 일이긴. 나도 경력직 인턴으로 오늘 솔미 씨랑 같이 일하러 왔지.
언니, 그래도 제가 인턴 선배인 건 아시죠? 자, 봐보세요. 의상부터 다르잖아요.
아니.
추석날에는 한복을 갖춰 입어야 된대요. 한복 어디 있어요?
아니, 지금 뭐 한복이 문제입니까? 일을 잘해야지, 인턴들이. 제가 주부 구단 경력직 인턴으로서 오늘 일을 제대로 해가지고 내가 아주 선배를 해버릴 거라고?
그럼 저희가 속초시장에서 인턴 활동을 한번 해보면서 누가 선배인지 가려보자고요.
네. 아, 내가 무슨 겁먹을 줄 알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
아, 뭐야! 왜 혼자 가요? 이건 반칙이지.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이 남.
안녕하세요. 장사의 신 인턴 정지민 1등으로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2등이요.
아니, 왜 이렇게 지각을 하세요? 지금 늦게 오셨잖아요, 너무. 빨리 올라가셔서 장갑들 끼고 오세요.
아, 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지각이래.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장님, 뭐부터 하면 될까요?
아, 그럼 먼저 일단 반죽부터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요거 알았다. 동그랑땡 재료들이죠?
아, 맞습니다. 네네.
아, 그럼 제가 이거 한번 섞어볼까요?
아, 근데 이왕이면 우리 예쁘게 한복을 차려입으신 우리 솔미 인턴께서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어머님 보신 눈이 있으셔.
네. 아, 그럼요.
그러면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제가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명절 음식이니까. 네. 네네.
처음부터 밀렸어. 오, 어떡해.
반죽이 돼야지 나머지 가루도 넣을 수 있거든요.
네.
두 번 넣어서 일단 다 예쁘게 예, 반죽해 보세요.
한 번 더 섞어요. 네, 예쁘게 보들보들.
네.
자, 탱글탱글.
느낌 왔어? 요 정도 어떤가요?
네, 요렇게 해보세요.
아, 더 다시? 다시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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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아, 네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놓으면 됩니다.
아니, 근데 사장님은 여기에서 계속 이 전으로만 자리를 잡으신 거예요?
네. 네. 전으로만 자리를 잡은 건 아니고요.
네.
제가 처음에 이제 닭강정, 닭집을 25년 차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네네.
25년이면 완전 첫 터줏 대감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네.
오.
네, 그러다가 어느 정도 하다가 보니까 또 약간 슬럼프가 왔었어요. 그래서 기름에 같이 할 수 있는 종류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전도 하고, 네, 뭐 튀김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솔직히 <laughs> 엄마랑 같이 이렇게 일을 하면은 조금 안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어렸을 땐 그랬는데 지금은 별로 그런 건 없고, 그래서 뭐 마음에 안 드는 거나 그런 게 있으면 엄마가 다 좀 젊음틱해서 그런지 다 적극적으로 제 의견도 잘 받아주시고 고칠 거 있으면 해봐 한번 이렇게 다 긍정적이세요, 되게.
자, 일단 맛살을 이거 잘못 끼우면 터져 나가니까 잘 끼우셔야 됩니다. 계란을 예쁘게. 벌써부터 와 소리가 막 나와요.
어머니, 이 지글지글 소리가요.
먹고 싶어서. 네.
바깥에서 비가 내리는 소리 같아요.
그래요? 네.
약간 감성 돋는데요?
진짜.
와, 사장님, 맛있겠어요.
이히!
진짜 맛있게 보이나요? 네, 다행이에요.
네.
네, 그럼 저희 동그랑땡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지.
너무 기대돼요. 아니, 동그랑땡이 겉은 바삭한데 그 안에 너무 촉촉해가지고 계속 씹을수록 부드러워요.
네.
차르르 녹아.
아, 녹았어요?
어떡해. 너무 맛있어요.
이야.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난 산적. <laughs>
직접 만드시니까 더 맛있죠?
그냥 하나씩 빼먹어도 맛있지만 산적은 한 입에 베어야 맛이지.
맞아요. 그게 제 맛이에요.
<laughs>
아, 여보세요? 아우, 그래, 알았어. 우리 지금 빨리 끝내고 바로 보내줄게.
사장님, 대량 주문 전화예요?
응. 아니. 다른 집에서 또 빨리 인턴들 보내달래잖아.
아, 고급 인력 출발!
빨리빨리. 응.
고급 인력 출발합니다.
빨리빨리 가요. 응.
오늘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서. 아유, 네. 오늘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빨리 오라 그랬는데 여긴 것 같은데?
네. 여긴 것 같아요.
네, 가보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사장님, 일손이 필요하다 해서 저희가 왔는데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정선에서 가지고 온 수리치예요. 네, 요 강원도는 손으로 만드는 손송편이 유명한데 그 손송편을 요
네.
네.
수리치로 만들어요.
아.
오늘은 밤송편을 만들어 볼 건데 요 수리치를 섞어서 손으로 만드는 밤송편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와, 사장님, 제가 아까 세척한 수리치가 이렇게 고운 초록색의 떡이 된 거예요?
네.
와, 네, 너무 예뻐요.
근데 색깔 너무 예뻐요.
네, 이게 반죽이 완성이 된 거예요. 아까 손질한 수리치하고 갈아놓은 쌀가루를 섞어가지고 반죽이 완성이 된 거예요.
네.
또 모르지 내 마음이 저 날씨처럼 바뀔지 난 나조차 다 알 수 없으니 그게 뭐가 중요하니 지금 내게 완전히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오, 이거 포인트네요.
네.
아마 꿈만 같겠지만 분명 꿈이 아니야. 달리 설명할 수 없는 이건 사랑일 거야.
아, 세
세 개로
아, 손가락 세 개로
개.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요?
아, 내가 두 개로 해서 못했다.
졸라보세요.
아, 네.
그냥 좋다는 게 아니야.
약간 닭발 모양 나는데요, 손이? 아, 뭐야.
제법 모양이 났는데?
왜 저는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도 제법 모양이 좀 나왔는데요?
네, 잘하셨어요.
난 모양이 안 나왔잖아.
아, 저 잘한 거예요?
속초 시장에서 계속 떡집을 하셨던 거예요?
저는 원래 치과위생사로 15년 동안 병원 생활을 했었는데, 네, 제가 제과제빵을 이제 취미 삼아 공부를 하다가 우연치 않은 기회에 또 이제 주어져서 떡일을 하게 됐어요.
아, 진짜요?
자, <gasps> 우리 감격의 짠 한번 할까요? 네.
네, 지민 언니 짠!
짠!
<laughs>
오. 진짜 쫄깃쫄깃하네요. 엄청 쫄깃쫄깃하고 입안에서 딱 씹을 때마다 퍼지는 그 수리치 향이 너무 향긋해요. 그리고 나 이 통밤 진짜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통밤까지 정말 이 수리치 송편에 취한다, 진짜. <laughs>
저는 노래로 맛을 표현해 볼게요.
네.
아, one, two, 아, one, two, three, four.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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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지방 송편 맛이 찐이야. <laughs> 아, 너무 맛있어요.
네, 아, 진짜 진짜가 나타났다. 진짜 노래가 절로 나오는 송편이에요. 아, 너무 맛있네요. 사장님, 오늘 저희 인턴들이 이렇게 와서 도와드렸는데 어떠셨어요?
명절이 되면 여기 속초시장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모든 시장들이 바쁠 거예요. 근데 이렇게 두 분이 오셔가지고 저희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즐겁게 일할 수 있었습니다.
맞아요. 저희 인턴들이 강력 추천하는 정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고 온기도 가득한 속초 중앙시장으로 오세요. 메리 추석!
메리 추석!
사람들 얘기로 가득하죠. 어느새 가슴 속에.